아니, 경수 씨 미모에 이렇게 반했나 봐서 벌써 어머님들이 난리가 났어, 뒤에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서울놀이마당 상설 공연 저희 또 이제 오늘은 억스와 함께하게 됐는데요.
<laughs>
제가 사실 한 달 전에도 여기에서 상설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 진짜 송파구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반응이 뜨거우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여기 계신 분들도 반응이 뜨거우실 거죠? 그래 주실 거죠? 그렇다면 박수와 함성! 와, 그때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기운이 좋은 걸 보니 오늘 공연 정말 성공적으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예감이 듭니다. 네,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요, 새타령이라는 곡이었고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를 또 소개를 하자면요, 저희는 이제 JTBC 풍류대장이라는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거기에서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탑3를 했습니다. 네, 그때 이제 1라운드 때 불렀던 곡이 이 새타령이었는데요. 그때 이제 심사위원들께서 이 노래를 들으시고 완전 극찬도 해주셨고요. 기립박수도 쳐주셨고 저희가 바로 탑10석에 올라갔던 바로 그랬던 그 곡이었습니다. 그럴만 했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밀양아리랑이라는 곡을 아주 락 버전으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곡, 다음으로 들려드렸던 곡은 뭐였죠?
오늘 좀 많이 말을 좀 더듬으시네요.
그러네요.
괜찮아요. 저희 힘을 좀 받아가지고 앞으로 조금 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제가 들려드렸던 곡은요, 네, 태평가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곡이죠? 잘 모르세요 혹시? 괜찮아요. 이제 들으셨으니까 나도 더듬잖아. <laughs> 이제 들으셨으니까 또 기억해 주시고 저희 억스곡 많이 좀 들어주세요. 네.
네, 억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이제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풍년가라는 곡인데요. 아까 제가 이렇게 쑥국쑥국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해달라고 했는데 너무나도 잘 따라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풍년가라는 곡에서 후렴 구절을 여러분들께서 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쑥다이 댄스 우리 앞으로 나오세요.
또 앞으로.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허야라차 허야라차
어야라차 어야라차
어야라차차 어야라차
어야라차차 어야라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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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밖에 없어요.
어야라차차 어야라차
가사가. 여러분들 쉽죠? 잘 따라할 수 있겠죠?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차 어야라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차차 어야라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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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차차 어야라차.
아우, 두 번 연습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풍년가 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풍년이 왔네. 이럴 때는 우 풍년이 왔네. 삼천리라 이라 용토에 허와라. 후, 여기서부터 파도 타기. 후 년이 왔네. 자, 다 같이 허야라 차 허야라 차 허야라 차차 허야라 차 허야 허야라 허야라 차차 허야라 차 허야라 차 태평성 풍수근산에 가을이 왔네.
왔네 왔네.
온양영양 엉겨들래 황금나락에 뚜둑이 날고 노가소리를 뻗들었네. 이리리 어깨춤이 난다 엉덩춤이 난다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아 춤을 추자. 징장구 소리 갱다리 장식 나르는 도 손은 간다 장생은 쟁쟁 까치는 양가 시구가 좋고 기분이 날려 부산보다 허야라 차 허야라 차 허야라 차차 허야라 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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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이사 어깨춤이 난다 엉덩춤이 난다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아 춤을 추자.
하늘은 넓고 단풍은 붉고 칼은 넓어 꽃줄은 줄고 이마는 벌고 싱싱하던 우리나라의 영산이 왔네 왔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서천이라 희망도에 어와 풍년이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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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년이 왔네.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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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년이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어야라 자 어야라 자
어야라 차차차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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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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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